하나님 말씀 시편 69편이요, 70편이요. 하도 작년에 보고 처음 여는 것 같아가지고 1년이 지나다 보니까 까먹었어요. 예. 우리 최수정 집사님 알 것 같은데, 최수정 권사님은 아실 것 같은데 몰라요? <laughs> 예. 자, 예? 예, 69편한테 보긴 봤어, 그지? 69편 30절을 봤어요. 30절. 내가 69편 30절. 내가 누가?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누구가 중요하냐? 내가요. 예? 나가 빠지면 의미가 없어요. 다 내가. 뭐 딴 거 얘기할 필요 없어. 내가 의롭고, 예? 내가 진리 가운데 거하고, 내가 말씀 가운데 살아가고, 예? 내가 순종하고, 예? 내가 이런 얘기 뭐하지만 주 안에서 강건하고 형통하고 내가 행복해야 돼. 그래야 나의 행복이 누구에게? 남편에게, 아내에게, 자녀에게, 부모에게, 이웃에게 다 뻗어나가는 거예요. 근데 내가 행복하지 못하면 짜증나고 원망스럽고 모든 게 다 그런 거예요. 이기주의가 되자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근데 하나님 앞에서 내가 딴 사람 얘기지만 내가 어떻게 하라고요? 내가 예, 노래로 하나님 이름을 찬송하며. 내 노래가 있어야 돼. 내 노래. 내 노래 뭐냐? 하나님을 찬송하는 노래. 하나님을 찬송. 그래서 우리의 노래가, 예? 노래가 다 있죠. 이 노래는 사실은 사람에게만 있는 거예요. 새가 짹짹짹짹 하지만 새가 노래한다고 얘기하지만 사실 새는 노래하는 게 아니고 짹짹짹짹 거리는 거지. 얘네가 뭐 음정이 있어, 화음이 있어, 박자가 있어, 아무것도 없어. 노래를 하려면 노래에 삼박자가 있어. 뭐야? 예? 음정, 박자, 또 소리? <laughs> 소리. 또 참, 이 대답들 하네. 나도 몰라. 하여튼 이게 다 맞아야 돼. 이게 그래야 노래가 되지. 노래가 그냥, 그래서 새가, 예? 노래한다고 얘기하지만 영어는 새가 노래한다고 얘기해. 우리는 새가 운다고 얘기하지만, 예?
그래서 다 모든 짐승들 뭐, 예? 송아지가 뭐 강아지가 뭐 다 소리인 거 걔는 소리 지르는 거지 노래가 아니야. 근데 사람에게는 노래가 있어, 노래. 근데 노래가 나오면 아이고 사람들 어때요? 사람들 어때? 노래가 나오면은 예? 둥실둥실 춤을 추고 손뼉치고 그래요. 애들도 아무것도 모르지만 노래 불러봐. 그럼 애들이 막 일어나서 춤추고 둥실둥실 한다니까? 그거 참 신기해요. 근데 이 노래가요, 예? 나이에 관계없이, 예? 나이에 관계없이, 예? 노인들도 노래 나오면요 일어나서 막 둥실둥실거리고 그래요. 애기들도 그렇고. 근데 이게 나이에 관계없이 그렇지만 뭡니까? 국가를 초월해서 모든 민족이 다 그래요. 어느 나라건. 그렇죠? 이게 참 신기한 거예요, 노래가. 이게 노래가인데 이 노래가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어제 그저께 우리 소임이도 얘기했는데 거기서 몽골에서 아이들 노래 찬양 사역하면서 그거 하는 거예요. 얼마나 좋아하고 둥실대는지 몰라요. 자, 근데 나의 노래가 있어요. 나의 노래. 예? 내가 부르는 노래는 어떤 노래가 돼야 돼요? 하나님을 찬송하는 노래가 돼요. 하나님을 찬송하는 노래가 돼야 된다고요. 예? 그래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노래가 되는데, 그러니까 모든 것은 뭐냐? 우리의 노래는 하나님을 대상으로 해야 돼요. 하나님을 대상으로. 그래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러한 나의 노래가 있어야 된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노래 부를 수 있는 노래, 하나님을 찬송하는 노래가 있느냐 이거예요. 있어요? 예, 있어야 돼. 그래서 찬송이 없으면 하나님을 모르는 것 똑같아. 예? 찬송이 있을 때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할 수 있고, 그래서 그 노래 속에 기쁨이 있고 은혜가 있고 감사가 있고 소망이 있고 위로가 있고 샘이 솟아나고 즐겁고 행복하고. 아멘이죠? 네. 그런데 옛날에 코로나가 왔을 때에 교회에서 노래 못 부르겠어. 이야, 이게 노래 못 부르게. 아니, 다 앞을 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니 입과 입을 마주대한 것도 아니야. 근데 아주 못 앉게 하고, 뭐 아무리 교회가 크건 작건 간에 뭐 몇몇 못 가리고 난리야. 이 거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앞에 이것도 가려서 못하게 하고, 하여튼 성가대 못하게 하고 난리야. 그래서 그때부터 우리 교회도 성가대가 없어졌어. <laughs> 예? 참 이게요, 할 수 있는 노래 못 부르게.
아, 영화지, 영화. 이름 뭐지? 신의 악단, 신의 악단. 예? 신의 악단. 영화, 어? 참 내가 신의 악단 내가 홍보를 해. 이렇게 한번 볼만해. 근데 부흥은 보지 마. 예? 뭘 부흥 보려래? 투헤븐을 봐야지. 예? 근데 거기서도 찬송을 하는 거야. 찬송하다가 바뀌고 변화되어지고 새로워지고 이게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요, 이게 그만큼 중요한 거야. 근데 북한에서는 노래를 어떻게? 김일성을 노래하는 거야. 예? 북한에서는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아니라 당을 노래하는 거예요. 당을 찬송하고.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애들도 유치원 보내면은 부르는 게 세상 노래 부르고 하는 거야. 그래서 북한에서는 어렸을 때부터 유치원 가면은 당을 위해서 노래 부르고 애들 그러니까 우리 그렇게 하잖아. 근데 우리나라도요, 유치원 가가지고 하나님을 찬송 못하게 해요. 그리고 전에 그 미국에서도 크리스마스 캐럴 못 부르게 했어요. 우리나라에서도 크리스마스 캐럴 못 부르게 했어요. 이게 웃기는 거예요. 그래서 얘기한 대로 그렇게 하면은 교인들은 정신 차리고 목사님들은 신학자들은 정신 차리고 이 찬송을 부르게 되는데, 찬송가도 왕이 나셨도다 빼버렸잖아. 예? 그리고 찬송가의 생명의 예수 그리스도 빼버리고 뭐 당신이 이렇게 해가지고 다 예수란 말을 빼버리고 당신이란 말을, 당신은 영광의 주 하면서, 예? 당신을 바꾸고 이게 많이 바뀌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복음성가가 위험한 거예요. 이게 정확하게 당신은 누구든지 될 수 있어. 예? 예수님 하나님이 아니라 김일성도 될 수 있고 사람도 될 수 있고 막 그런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성경도 자꾸 이렇게 변질시키는 거예요. 이러한 모습인데 바로 뭐냐? 내가 노래해야 돼. 뭐냐? 하나님이 하나님. 하나님을 찬송하는, 하나님을 노래하는 게 뭐냐? 그게 찬송이요. 다 노래가 있지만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는 노래가 이게 찬송이라고요. 예? 자, 그래서 바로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무엇을? 이름을 찬송하며, 더 나아가서 감사함으로 하나님 어떻게? 위대하시다. 무엇으로? 예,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뭐 한다고요? 예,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예? 뭐냐면요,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또 하나님은 위대하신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 하나님보다 더 위대한 곳이 어디 있겠냐고요. 근데 이 하나님을 위대하다고 고백하는 이 고백이 무엇으로 나와야 돼요?
무엇으로 나와야 돼요? 감사로 나와야지, 감사로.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어려워도 위대하신 하나님이 그 어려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며 또 어떻게 극복하며 어떻게 전화위복으로 만들어 주시기 때문에 그 어려움과 고난도 하나님이 일할 것을 기대하면서 어떻게 감사한 거예요. 이게 위대하신 하나님을 알고 믿는 믿음의 사람들은 뭐냐? 어떠한 상황이라도 감사한 거예요. 이런 게 뭐지만 하다가 넘어져도 감사하다니까? 에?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감사하느냐 못하느냐 보면 그 사람의 믿음의 정도를 알 수 있다고요. 믿음의 정도를. 내가 얘기하잖아요. 정신병자들 특징이 뭐냐? 정신질환자의 특징이 뭐냐? 그들은 없는 것이 있어. 뭐가 없느냐? 감사가 없어. 감사를 몰라. 감사할 줄은 몰라. 엄마 아빠가 고생고생 해가지고 병원에 입원시키고 해도 자기를 병원에 가둬놓았다고 부모 욕하고, 부모님들이 먹을 거 해가지고 갖다 주면 자기를 가둬두고 한다고 자기 혼자 처먹고 고맙다고 감사 말 한마디 못하고 난리 법석 치는 거예요. 자, 그러니 그게 병이니 얼마나 마음이 아파. 난 그들 보면서 너무너무 마음에 상처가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감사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어떠한 상황이라도 위대하신 하나님을 안다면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떻게 감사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 감사가 사실 믿음이고, 이 감사가 바로 믿음이고, 믿음이 바로 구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받은 믿음의 사람은 날마다 삶의 현장 속에서 감사가 넘친다. 아멘이죠? 그러니까 추워도 감사, 안 돼도 어떻게 일하실까 기대가 된다 이거예요. 예? 날마다 기대하는 삶이야. 그래서 이와 같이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대하시다고 고백하잖아. 이제 우리 하나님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나의 주 하나님, 깃발을 높이 들고 흔들며 왕께 찬양해 위대하잖아. 예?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 속에 그리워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내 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찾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위대하다고 고백하는 사람은 어떤 삶이에요? 예? 예, 감사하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감사하는 사람, 감사할 줄 아는 인생. 이게 모습이에요. 자, 그래서 이와 같이 우리가 감사로 우리가 하나님을 위대하시다고 표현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 위대하시기 때문에 다 할 수 있어. 그렇게 해서 쭉 넘어가서 33절, 34절 말씀에 34절 어떻게 합니까? 천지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바다와 그 중에 모든 생물도 그리할지어다. 그러니까 온 천지 만물 바다에 그들의 모든 생물도 그를 그리할지어다. 어떻게 그를 찬송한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하나님 찬송하는 거예요. 모든 천지 만물이 그 하나님을 찬송하는데 거기 뭐냐? 하나님은 위대하심을 찬송하는 거예요. 무엇으로? 내 노래로. 무엇으로? 감사함으로. 이건 모든 무슨 말이에요? 천지가, 예? 모든 생물들이, 예? 온 천하가 다 이렇게 해야 된다. 아멘이죠? 그래서 우리가 주일날도 10시 30분부터 찬송이 되는 거예요. 예? 이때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찬송하고 45분까지 15분간 찬송하고 또 들으면 찬송하고 예배 시간 찬송하고 오후에도 찬송하고 항상 할 때마다 찬송하는 거예요. 위대하신 하나님 찬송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귀한지 몰라. 여러분, 내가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 이건 큰 은혜고 복입니다. 안 그래요? 위대하신 우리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은 큰 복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하나님을 찬송할 때에, 내 노래로 할 때에 하나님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복되게 하시고. 그래서 2월 1일 날도 우리가 신년 음악회를 할 거예요. 신년 음악회를. 응? 우리가 할 수 있으면 그런 찬송의 고백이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아멘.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송하는 나의 믿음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위대하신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날마다 내 노래로 내 입술로 노래하는 찬송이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나의 입술로 감사하지 못하며 불평했던 모습을 용서하시고 철저하게 여호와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나의 노래, 우리의 찬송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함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한 목사 함께 기도하십니다. 주여.